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소종섭의 상식학교 어, 이슈학교 편입니다. 아, 사면, 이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면 관련된 내용이 정치권을 강타했습니다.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가 어, 적절한 때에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건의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이거에 대한 갑론을박이 벌어졌습니다. 뭐 지금 흘러가는 흐름을 봤을 때는 어쨌든 여권 내에서 어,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여권의 지지자들이 상당히 강하게 이런 사면 부분에 대해서 반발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. 하지만 이낙연 대표의 이런 얘기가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고 문재인 대통령과 어떤 교감 속에서 나왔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 이제 정치권의 대체적인 관측이기 때문에 이번이 아니어도 뭔가 이 사면 부분에 대한 아, 얘기는 올해 계속해서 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 사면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. 사면이 무엇인가? 이 사면은 현재 이 헌법에 정해져 있습니다. 헌법 제칠십구 조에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사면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헌법에 정해져 있습니다. 이건 뭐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헌법이 만들어질 때부터 지금까지 쭉 어, 유지되고 있는 그런 조항입니다. 한마디로 말하면 이 사면은 대통령의 음, 권한이다. 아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사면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일반 사면, 어, 특별 사면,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일반 사면은 어떤 죄, 예를 들면 뭐, 어, 폭행죄면 폭행죄, 뭐 사기죄면 사기죄, 이렇게 정해가지고 그 죄를 지은 사람들 전부를 다 사면시켜주는, 이것이 이제 일반 사면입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국회 동의를 좀 거쳐야 되고, 뭐 국무회의도 어, 당연히 거쳐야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고, 지금까지 아홉 차례 일반 사면이 단행이 됐고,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에는 한 건도 일반 사면이 단행된 적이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일반 사면 말고 있는 게 이제 특별 사면인데요. 특별 사면은 이제 국회의 동의가 필요 없는, 그야말로 이제 뭐, 어, 이른바 속칭 임금님의 은혜라고 좀 비판적으로 얘기하는, 그냥 대통령의 결단, 대통령이 결단하면 사면할 수 있는, 아, 이것이 이제 아, 특별 사면입니다. 어, 지금까지 뭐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죠. 한 구십팔 차례 정도 어, 이렇게 이루어졌으니까 일반 사면 어, 아홉 차례 했던 것에 비교하면 거의 열 배 정도 어, 특별 사면이 더 이루어졌습니다. 어, 특별 사면인데 특별하지 않은 뭐 그런 사면이 됐죠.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 대통령의 사면권을 남용한다, 이런 비판도 어, 계속 제기가 됐고, 뭐 그런 걸 조금 보완하는 측면에서 이천팔 년에 이 사면위원회라는 것을 이제 예, 법무부에 만들었는데, 법무부 장관이 일단 사면위원들을 임명을 하고, 어, 전부 위원이 아홉 명인데요. 그 중에 다섯 명은 공무원이고 네 명이 이제 외부 어, 위원들인데, 위원장이 법무부 장관이고 법무부 장관이 다 임명을 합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뭐 결국은 어, 공무원들이 다섯 명이라는 이런 구조로 봤을 때 에, 그냥 쭉 이 법무부의 뜻이 쭉 반영돼서 진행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, 어, 위원회가 있긴 하지만 사실상 제 역할을 하기가 힘든 구조 아니냐, 이런 비판도 어, 계속해서 어, 제기가 돼 왔습니다. 이 어떤 특별 사면을 어떨 때 할 수 있다, 뭐 이런 규정이 없는 거예요, 법에. 예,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 대통령이 자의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조항이 좀 해석적인 그런 측면이 있는 것이고, 또 이게 어떤 사면위원회에서 회의를 한다 하더라도 그 회의 내용 자체를 오 년이 지나서야 공개를 할 수 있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즉시 어떤 공개가 되면 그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또 논의도 사회적으로 일어나고 할 텐데, 오 년 지나서야 공개를 할 수 있게 돼 있으니까 사실은 정확한 그 사면 대상자라든지 어떤 이유에서 사면이 됐는지 뭐 이런 것조차 좀 알기가 힘든 거죠. 그래서 과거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오 년 뒤에 공개된 자료를 보니까 거기에 이제 살인죄에 해당하는 어, 그렇게 죄를 지었음에도 어, 사면된 사람들이 한 이백 명 이상 어, 있었던 걸로 어, 그렇게 이제 나중에 밝혀지면서 이 배경이 뭐냐, 어, 어쨌든 여러 가지 거기에 대해서 더 밝혀야 되는 것 아니냐, 이런 얘기도 어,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. 그만큼 이 특별 사면과 관련해서는 사실 이런 어떤 불투명성, 어, 이런 것들 많고 자의성, 어, 어, 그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좀 강하다라고 볼 수 어, 있겠죠. 대통령들이 대개 이제 임기 말에 뭐 특별 사면을 많이 예, 합니다. 아, 역대 대통령들 보면 자신의 측근들, 어, 노무현 대통령도 뭐 최도술 전 인사비서관이라든지 안희정 전 충남지사라든지 이런 측근들을 사면을 했고, 이명박 대통령도 어, 뭐 자신 관련된 친구였죠. 그 천신일 뭐 세중나모 회장 뭐 등, 또 뭐 최시중 전 방통위원장 등 사면을 어, 한 적이 있습니다. 이렇게 어떤 자신의 측근들, 그리고 이제 전임 정권과 관련된 뭐 이런 부분도 어, 사면으로 활용되기도 했었죠. 뭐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는 어, 전임 이 김영삼 대통령의 아들인 이제 김현철 씨를 사면한다든지, 또 이제 노태우 대통령 같은 경우는 전 그 전두환 대통령의 뭐 그 동생이었죠. 뭐 정경환 씨 관련된 이걸 또 사면을 한다든지, 어, 이런 식으로 어떤 전 음, 정권과 관련된, 뭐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도 이제 그 박지원 어, 전 장관이라든지 어, 어, 이렇게 좀 사면을 한 적이 있죠. 이렇게 사면, 대통령의 사면권이라는 것이 어떤 정치적인 측근들 그리고 전 정권과 관련된 어, 이런 부분들, 뭐 이렇게 활용된 부분들 관련해서 계속 이제 비판이 제기돼 왔었습니다. 어, 특히 그 이천구 년 음, 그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 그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, 전 회장 한 사람을 대상으로 어, 사면권을 행사한 적도 있었습니다. 이천구 년 그 십이월 달 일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, 어쨌든 이 평창 동계올림픽 관련해서 어떤 활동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필요성으로 해서 사면한다라고 해서 예, 이건희 전 회장 한 명을 어, 대상으로 한 사면, 어, 이런 경우도 있어서 어쨌든 이 대통령의 사면권에 대해서는 논란이 뭐 계속 돼 왔고, 지금도 국회에 어, 그런 대통령의 사면 부분에 대해서 일정하게 좀 어, 제한하는 그런 법이 좀 필요한 것 아니냐, 아, 이런 뭐 얘기가 지금도 여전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. 어, 사면과 관련해서는 뭐 살인범이 사면된 경우, 아까 제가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한 이백 명 넘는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들이 사면된 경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전에 칼 팔오팔기 폭파범 김현희 씨도 어, 사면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안두희를, 안두희도 어, 백범 김구 선생을 암살한 이 안두희도 사면을 받았습니다. 이런 식으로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도 사면받은 적이 있습니다. 예, 가장 많이 이제 이 특별 사면을 한, 어, 사면권을 활용한 것은 이제 전두환 전 대통령 열세 번 정도 이렇게 했고요. 김영삼 전 대통령 아홉 번 정도 어, 이렇게 했습니다. 가장 많이 한 음, 대통령들이 그렇고요. 실제적으로 이제 사람 숫자로 봤을 때 가장 많이 이제, 어, 사면 혜택을 준 그런 대통령이 김대중 대통령이 가장, 어, 특사를 통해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면을 받은, 음, 그렇게 에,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. 이 뭐 특사를 이거 한 번만 받을 수 있, 있는 그런 건 아닙니다. 이게 뭐 한 번, 두 번 무슨 이 제한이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, 법에. 그러다 보니까 세 번이나 특사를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. 김우중 어, 전 대우그룹 회장, 또 최원석 전 예, 동아건설 회장, 이 두 분이 세 번씩이나 사면을 받았습니다. 아주 뭐 특별한 경우죠. 어, 두 번 받은 경우도 좀 있죠. 어, 임동원 전 어, 장관 또 그러셨고, 어, 또 이렇게 한 분 정도, 뭐 몇 분 이렇게 있습니다. 두 번 정도 사면 받은 분은 이런 식으로 사면에는 횟수가 없다. 최다 사면을 받은 분들은 이제 세 번, 세 번까지 사면을 받았다. 기업인들, 이었고, 이명박 전 대통령 시절에 특히 이제 기업인들이 이 많이 이 사면을 받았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기업 friendly를 이명박 전 대통령이 이 표방을 했고, 그렇기 때문에 기업인들에 대해서 특별히 사면을 많이 한 것이 아닌가 뭐 생각이 되는데, 그래도 이제 또 어, 비판을 어, 많이 받았죠. 특별 사면은 일반 사면과 달리 국회의 동의를 받을 필요가 없고, 그냥 이 법무에서 사면위원회 거쳐서 이렇게 어, 올, 대통령한테 올리고, 그러면 그것이 이제 국무회의를 거쳐서 그냥 확정되는, 예, 그런 수순으로 어, 진행이 됩니다. 음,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쨌든 아, 이 사면권 부분에 대해서는 일종의 이제 대통령의 특별 권한이기 때문에 뭐가 누가 뭐라고 사실은 비판하기가 여권에서도 쉽지는 않습니다. 대통령의 권한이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뭐 이렇게 가타부타 얘기하기가 사실은 좀 부담이 있는 거죠. 어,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좀 법적인 논의 이런 것들은 좀 지지부진한데, 지금도 어쨌든 그런 좀 이 특별 사면에 대상 문제가 있다 해서 계속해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음, 뭔가 법적인 규정을 둬야 된다, 아, 이런 얘기가 아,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워낙 이 특별사면 부분이 그런 혜택을 받는 측면이 있다 보니까 아, 나 특별사면 받게 해줘 이래가지고 이제 로비를 하는 뭐 그런 경우도 있었습니다. 아, 전에 그 한 국회의원이 한 삼천만 원 정도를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아가지고 이제 특사를, 어, 특사로 나오도록 해주겠다라고 해서, 어, 그게 문제가 돼가지고 이제 구속된 그런 경우도 있었죠. 외국에서는 굉장히 조항이 엄합니다. 이제 프랑스 같은 경우는 이 부정부패 공직자나 선거사범은 아예 그냥 사면 대상 자체가 안 되게 이렇게 법에 규정이 돼 있고요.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실형을 살았다면 이제 오 년이 지나서야 이제 사면 대상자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이 돼 있고, 독일 같은 경우는 뭐 어떤 수사 과정에서 잘못이 드러난 그런 경우에만 사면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상당히 엄격하게 제한을 두고 있습니다. 우리와는 좀 많이 다른 상황이죠. 어쨌든 정치권에 돌출한 이 사면, 이 흐름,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과 관련된 이 사면, 이것이 어떻게 되느냐는 향후에 또 대선 가도에서 여러 가지 변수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권 내에서도 갑론을박이 당분간 계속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건 뭐 어차피 어떤 합의에 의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고 대통령이 결단을 하느냐 마느냐 굉장히 중요하고 그것이 이제 좌우하는 거죠. 그래서 그에 따른 정치적인 부담 이런 것들을 어, 질 수 있으면 뭐 과감하게 하는 것이고, 안 그러면 그런 이제 상황을 좀 더 조성해 가면서 어, 적절한 때를 봐서 어, 사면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지금 대체적으로는 이제 지금 사면을 얘기하는 것은 조금 빠르지 않느냐 하는 어, 그런 것 같습니다. 일단 십사 일 날 박근혜 전 대통령의 형이 확정되고 나면 이 문제가 다시 한번 조금 관심사에 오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사면에 대해서 A에서 Z까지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